오늘 속공 뭐예요?
아, 아, 선호 방향
<laughs> 태연아, 좀만 뒤로 와줘.
굿샷.
1대 0, 2대 2,
성기영 2득점이요. 고경환 2득점이요.
2대 2, 5, 4, 2대 4,
아, 야, 집중해야지, 경환아.
아, good shot.
최정민 2득점이요.
4대 4,
오, 김경민 3득점이요.
4대 5,
조영호 1파울이요.
네.
슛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애매하긴 한데.
<laughs>
오케이. 나이스.
아, 올라가지. 슬슬 써야 돼.
4, 3, 2, 1,
나이스. 25번 1파울, 92번 2득점.
4대 7,
훈이 형, 김훈 1파울. 어? 뭐 one shot. 1점 잃어버릴 뻔했네.
심현석 1득점이요.
4대 8.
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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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방금처럼 하이 같이 체크해 주죠, 우리가.
김훈 2득점이요.
블랙 파울 2개 맞죠? 파울 2개 나왔었는데?
5, 4,
블랙 파울 2개 맞는데.
일단 팀파울만
아우. 야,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죽여도 돼, 죽여도 돼.
5, 4, 3, 2, 1.
백코트.
아,
어우, 다행이다.
화이트 타임? 아, 그냥 플레이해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길죠?
10분 경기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2점이요, 2점.
김은 2득점이요. 김은 2.
8대
뭔가 뭔가 잘못됐는데?
2분 남았는데?
고경환 2점이요.
8대 10. 5, 4,
와우.
나이스.
다 지쳤다. 아우.
One shot, one shot.
몇 번 파울이에요? 몇 번 파울? 43번 파울이요. 어우.
1분, 1분. 1분, 1분.
나이스. 고경환 2점이요.
8대 12.
어?
몇 번이요?
민택! 민택!
파울 몇 번이에요?
민택! 몇 번 파울?
문서병 파울, 문서병 파울.
오오오.
10,
나이스 컷.
8, 7, 6, 5, 4, 3, 2,
아.